안녕하십니까. 한때 혁신의 대명사였던 애플이 인공지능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며 경쟁력 위기에 직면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완벽한 제품을 추구하는 애플의 전통적 전략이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 애플 주가는 올해 십육 하락하며 육 상승한 에스피 오백 지수와 극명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원인은 AI 분야에서의 경쟁력 상실 우려입니다. 애플은 AI 개발과 관련해 연쇄적인 조직 개편을 겪고 있으며 핵심 기술인 시리의 개발도 지연되고 있습니다. 기존 시스템과 AI 아키텍처를 급하게 통합하려다 버그가 발생하는 등 개발 현장이 참상 수준에 이르렀다는 내부 증언도 나왔습니다. 실제로 작동하지 않는 AI 기능을 신제품에서 구동되는 것처럼 홍보했다는 허위 광고 혐의로 소송에도 직면한 상황입니다. 전문가들은 애플이 노키아나 블랙베리의 전철을 밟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시장에 늦게 진입해 완벽한 제품으로 승부하는 애플의 전통적 시장 완성 전략이 에이아이에서는 오히려 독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AI 기술은 구축, 학습, 개선을 반복하며 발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한 번에 완벽한 제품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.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이런 에이아이의 특성을 이해하고 불완전해도 먼저 출시한 후 사용자 피드백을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애플이 현재 위기를 극복하려면 엘엘엠 업체 인수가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현재 검토 중인 퍼플렉시티보다는 앤스로픽 같은 기초 기술력을 가진 업체 인수가 더 효과적이라는 분석입니다. 또한 AI 에이전트 중심의 새로운 운영체제 개발도 필수적입니다. 현재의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가 AI 시대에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. 그러나 여전히 애플의 저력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. 막강한 자금력과 세계 최대급 고객 기반을 바탕으로 언제든 경쟁 구도를 뒤엎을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입니다.